안녕하세요. 삭제 전문 디지털 장의사 청년컴퍼니입니다. 페이스북은 많은 사람들이 소통과 정보 공유를 위해 사용하는 대표적인 에스엔에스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사칭 해킹, 비밀번호 분실 등으로 인해 본인의 계정이 원치 않는 상태로 방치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렇게 방치된 계정은 제삼자가 악용해 허위 정보나 부적절한 게시물을 올릴 수 있고, 이는 명예훼손, 개인정보 유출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직장인 K씨는 다양한 에스엔에스가 등장하면서 한때 애용하던 페이스북을 점점 덜 사용하게 되었고 결국 방치하게 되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동안 계정 비밀번호를 잃어버렸지만 안 쓰면 그만이라는 생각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함께 페이스북을 하던 친구로부터 내 계정에서 이상한 광고와 음란성 링크가 퍼지고 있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놀란 K씨는 즉시 비밀번호 재설정을 시도했지만 가입 당시 사용했던 이메일과 휴대폰 번호를 더 이상 사용하지 않아 로그인조차 불가능했습니다. 삭제 전문 업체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K씨는 체계적으로 운영되는 디지털 장의사 청년 컴퍼니의 상담을 의뢰했습니다. 저희는 사칭 해킹 가능성을 포함한 피해 상황을 정리해 페이스북 측에 정식 계정 삭제 요청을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해당 계정은 완전히 삭제되었고 추가 피해 확산도 막을 수 있었습니다. 방치된 에스엔에스 계정은 단순히 쓸모 없어진 것이 아니라 언제든 나를 사칭하는 도구로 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래된 계정일수록 복구 절차가 까다롭기 때문에 빠른 삭제가 중요합니다. 사칭 해킹 피해 가능성, 개인정보 유출, 명예훼손. 혹시 지금 사용하지 않는 페이스북 계정을 방치하고 계신가요? 디지털 장의사 청년 컴퍼니는 합법적이고 안전한 절차로 합리적인 비용에 빠른 계정 삭제를 도와드립니다. 무료 상담으로 피해를 예방하고 안전한 온라인 환경을 지키세요.